두 분이 처음 만난 건 무사가 스물다섯일 무렵이었어. 십 년이 지난 후에도 둘은 어제 만난 것처럼 친근했지. 술을 마시고 유랑하고 비무를 겨루고 마음이 통하는 정도에서 점차 서로를 벗이라 여기게 됐어. 또 십 년이 지났고 무사의 검술은 극에 달해 카마이님을 뛰어넘었지. 놀란 카마이님은 그때부터 술도 끊은 채 수행에만 전념하며 다시 겨룰 날만을 기다렸어. 하지만 또 십 년이 흘렀고 무사는 나타나지 않았지. 남쪽에서 전란이 일어나 변방을 지키러 갔던 거야. 요괴에게 십 년은 눈 깜짝할 새라 카마이님은 깊게 생각하지 않으셨어. 그런데 다시 만났을 때 카마이님은 자신의 눈을 믿을 수 없었어. 예순다섯이 된 무사는 백발에 흉터 투성이었으니까.
이봐, 아직 검을 잡을 순 있는가?
나이가 많아 힘들 것 같구려. 실은 작별 인사를 고하러 온 거라오.
그런가? 그럼 한해 치킨에 한판 하는 건 어떤가?
그것도 좋겠구려.
무사는 전력을 다했지만 체력 부족으로 금세 지고 말았어. 카마이님은 하고이타를 내려놓고도 한참을 침묵하다가 길게 한숨을 내쉬었지.
아, 아쉽군.